문제 같이 보자. 지금 요 식을 봤더니 식에 A도 있고 X도 있고 B도 있지. 문자가 3개나 있어. 그런데 문제에서 A랑 B는 상수래, 상수. 상수 AB. 상수는 그냥 숫자 취급을 하자. 숫자라고 생각하면 쉬워. 숫자 취급. 그러면 여기 있는 X만 문자로 보는 거야. X만 문자로 보자. 그래서 이 식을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 X에 대한 식이 뭐냐면 X를 가지고 있는 항들은 이렇게 X로 다 묶어주면 돼. X가 없는 항들은 없는 것들끼리 묶어주면 돼. 이렇게 식으로 우선 나타내 볼게. 그럼 좌변을 봤어. 그랬더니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13이지? 괄호가 x 마이너스 b인데 그 앞에 2가 곱해져 있는 거지? 분배 법칙 써서 분배해주자. 그러면 플러스 2x, 그 다음 부호 잘 생각해서 마이너스 2b는 우변 8x 더하기 3 맞아? 응, 맞지? 그 다음에 좌변을 봤더니 x가 있는 항들은 마이너스 ax와 플러스 2x야. 그러면 요런 애들을 뭐라 그래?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을 뭐라 그러지? 동류항이라고 하지? 동류항끼리는 덧셈과 뺄셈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우선은 마이너스 ax랑 플러스 2x 잘 보이도록 요거 두 개 자리를 바꿔볼게. 교환 법칙 쓸 수 있지? 플러스 2x 빼기 13 빼기 2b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동류항끼리 보면 마이너스 ax 플러스 2x인데 분배 법칙을 써서 x로 묶을 수가 있어. 그게 무슨 말이냐? 마이너스 ax는 마이너스 a랑 x를 곱한 거지. 2x는 2랑 x를 곱한 거지. 그 사이에 플러스가 있었지? 여기 곱하기 x 곱하기 x로 어떻게 묶어줘? 곱하기 x 괄호 해주고 분배 법칙 썼을 때 마이너스 ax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a, 여기는 플러스 2. 그러면 분배 법칙 쓰면 마이너스 ax 플러스 2x 나오지? 이렇게 묶어야 돼. 그래서 다시 연습을 해볼게. 여기 잘 지운다. 다시 연습. 여기 x, x 똑같이 곱하기로 돼 있지? X로 묶어주고 분배 법칙 떠올리면서 마이너스 a 더하기 2 이렇게 써줘야 되겠지. 요렇게 했을 때 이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2b는 8x 더하기 3. 자, 이제는 이 등식에서 좌변과 우변의 동류항끼리 계수가 같으면 되겠지. 동류항을 찾아봐봐. X의 계수는 마이너스 a 더하기 2, 우변의 계수는 8. 따라서 x의 계수, 여기다 쓸게. X의 계수가 좌변은 마이너스 a 더하기 2지, 우변은 8이지. 이 둘이 같아야 돼. 마이너스 a에서 2를 더했더니 8이래. 그럼 마이너스 a가 얼마라는 거야? 6이라는 거겠지? 그럼 a는 얼마야? A는 마이너스 6이지.
왜 그런지 알지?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1 곱하기 a잖아. 이게 6이잖아. 그럼 a는 마이너스 6이 돼야지만 6이 나오겠지? 그 다음 상수항끼리 x가 없는 이 부분 상수항이라고 생각하면 상수항, 좌변의 상수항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2b, 우변의 상수항 3, 이 둘이 같아야 되겠지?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2b 3이래. 마이너스 13에서 2b를 뺐을 때 3이 나오려면 2b가 얼마가 돼야 돼? 2b는 마이너스 13에서 얼마를 빼야지 3이 될까? 네모는 마이너스 10이지. 아니다. 네모는 마이너스 16이지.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3 빼기 마이너스 16이 마이너스 13 플러스 16이니까 네모는 마이너스 16. 네모가 뭐야? 2b지, 2b. 2b가 마이너스 16이다. 그럼 b는 얼마지? 2 곱하기 b가 마이너스 16이니까 b는 마이너스 8. 그래서 a는 마이너스 6, b는 마이너스 8. A 빼기 b를 구하래. 그러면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8을 빼는 거야. 마이너스 6 더하기 8을 해서 정답은 2 이렇게 나오겠다. 이제 1번을 잘 이해했으면 여기 2번 스스로 풀어보고 3번도 스스로 풀어보자. 그리고 4번 한번 같이 풀어볼게. 이 식을 간단히 했을 때 x의 계수가 마이너스 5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1이래. 우선 간단히라고 할 때 이게 분수지? 그럼 뭐 해야 돼? 통분해야 돼, 통분. 분모 통분해야 돼. 3과 2의 최소 공배수 6으로 하면 되겠지? 그럼 여기 식에다가 분모가 6이 됐어. 분모가 6이 됐다는 거는 분자와 분모에 다 2를 곱했다는 거지. 이렇게. 분자에다 2를 곱할 때는 분배 법칙을 써줘야 돼. 그럼 어떻게 돼? 2ax 더하기 2b 더하기 여기도 이제 6분의 여기는 얼마 곱한 거야? 3을 곱한 거지? 분자의 전체에다가 곱하기 3 할 때는 괄호 해야 돼. 분배 법칙. 어떻게 돼? 3ax 마이너스 3b. 그러면 이제 통분을 했으니까 분모가 6으로 똑같지? 분자끼리 더할 건데 더할 때는 동류항끼리. 여기 지금 x에 대해서만 문자를 x라고 생각하고 동류항끼리 더해봐. 2ax 더하기 3ax 어떻게 될까? 2ax 더하기 3ax. 분배 법칙 생각하면 돼. X가 똑같이 곱해져 있지? X로 묶어봐봐. 그럼 어떻게 돼? 2a 더하기 3a 요렇게 묶여야 돼. 그럼 이거는 2a 더하기 3이 5a지? 5ax다. 5ax 더하기 2b 마이너스 3b. 이게 간단히 한 거야. 이럴 때 x의 계수가 마이너스 5라는데 x의 계수가 어디냐면 x 앞에 붙어진 숫자 있지? 5a야? 아니지. 6분의 5a야. 6분의 5a. X의 계수는 6분의 5a다.
요게 마이너스 5래. 자, 상수항. 상수항은 x가 없는 거. X가 없이 여기 2b 마이너스 3b 보이지? 그런데 2b 마이너스 3b라고 쓰면 안 되지. 왜? 분모가 6이니까. 6분의 2b 마이너스 3b. 2b 빼기 3b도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다. 2b 빼기 3b 뭐지? 마이너스 b지, 마이너스 b. 요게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그럼 x의 계수가 6분의 5a가 마이너스 5야. 그러면 a는 마이너스 5에다가 나누기 6분의 5 하면 되겠지? 나누기 6분의 5는 곱하기 5분의 6이지? 약분해서 마이너스 6. A는 마이너스 6, b는 마이너스 6은 양변에 6을 곱해주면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6. B는 얼마? 6이다. A가 마이너스 6이고 B가 6이다. 더했을 때 값은 마이너스 6 더하기 6은 0이다. 이제 밑에 5번 문제도 스스로 풀어보고 6번도 스스로 풀어봐봐. 7번도 한번 해보고 8번도 통분해서 해볼 수 있을 거야. 9번 한번 같이 보자. 아, 8번도 같이 해볼까? 8번도 해보자. 여기 분수지. 분모를 봐. 그러면 12로 통분하고 싶지? 자, 12분의 분모에다가 6을 곱했지? 그럼 분자 전체에다가 6을 곱해야 되겠지? 분배 법칙 60x 더하기 6. 6분의 얘도 12로 바뀌지? 여기는 2를 곱했지? 분자 전체에 2 곱하자. 분배 법칙 4x 더하기 2 빼기 여기는 곱할 게 없지. 그냥 4x 더하기 3. 자, 이제 분모가 10이야. 12분의 앞에서부터 쓰자. 60x 더하기 6. 여기 더하기일 때는 상관없지. 더하기 4x 더하기 2. 여기가 문제야. 빼기. 빼기 분자일 때는 요 분자 전체를 빼는 거니까 빼기 4x 더하기 3을 쓸 때는 반드시 괄호를 해줘야 돼. 이 전체 통째로, 얘 통째로 빼는 거니까 괄호를 꼭 해줘야 돼. 자, 이제 정리해보자. 12분의 여기 동류항을 보니까 60x 더하기 4x 보이지? 우선 64x 더하기 상수항 6 더하기 2는 8이지. 8. 괄호 앞에 마이너스 분배 법칙 써줘야 되겠지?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 정리 12분의 동류항 64x 빼기 4x 얼마? 60x 더하기 8 빼기 3 더하기 5. 요게 뭐다? Ax 더하기 b다. 여기서 a가 뭐야? A는 x의 계수. X의 계수. X의 계수가 뭐지? X에 곱해져 있는 숫자. 여기 12분의 60이지? A는 12분의 60이다. 약분하면 5. A는 5. B는 뭐야? B는 요거 상수항이지? 상수항 12분의 5지? 그래서 상수항 B는 12분의 5다. A 더하기 B를 구하시오. A 더하기 B 5 더하기 12분의 5. 아까 전에 5가 12분의 60이었잖아. 12분의 60 더하기 5 해서 12분의 65. 약분 더 이상 안 되지? 이게 끝. 이제 9번도 같이 해보자.
이런 모양은 괄호를 잘 풀어줘야 되는데 지금 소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분배 법칙을 해주면 마이너스 3x 더하기 1이지? 그 앞에 x가 있었어. 괄호 안에 정리부터 하자. x 빼기 3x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1. 그 앞에 뭐가 있는 거야? 지금 이 괄호 앞에? 그치, 4가 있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2x. 요렇게 괄호 닫고 밖에 5x 빼기 이렇게 있거든. 분배 법칙. 어떻게 돼? 플러스 8x 마이너스 4. 앞에 2x 이렇게 있었지? 요렇게. 요거 하면 10x 마이너스 4 있지? 그 앞에 괄호 5x. 5x 마이너스 10x 플러스 4지? 그럼 마이너스 5x 더하기 4. 정답은 2번에 있다. 이제 10번도 스스로 한번 해보고, 11번은 지금 문제를 잘 읽어보면 한 변의 길이가 3x-2인 정사각형인데 그걸 두 개를 이렇게 붙였네. 정사각형 두 개를 붙여가지고 이 겹쳐있는 부분이 가로가 4x, 4-x가 되도록 만들었다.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일단은 요 가로는 4-x지. 세로는 뭐야? 세로는 3x-2지. 직사각형 둘레 어떻게 구해? 가로 더하기 세로에 곱하기 2배. 이렇게 구하면 되지? 가로 4-x랑 세로 3x-2를 먼저 더해주자. 더하기 3x-2. 여기에다가 곱하기 2 하면 되겠지? 동류항끼리 정리해. 마이너스 x 더하기 3x는 2x. 4 빼기 2는 플러스 2. 여기에 2배. 아, 지금 색칠된 부분의 둘레가 아니구나. 미안해. 색칠된 부분의 둘레가 아니라 큰 직사각형 요거의 둘레구나. 미안, 미안. 이거의 둘레. 그러면 여기는 일단 세로는 3x-2지. 그럼 가로를 알아야 되는데 가로는 두 개를 겹쳤기 때문에 요 겹쳐진 부분이 한 부분이 나왔지. 그러면 원래는 3x-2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3x-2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겹쳤으니까 4-x 겹친 부분을 어떻게 하면 돼? 겹친 부분을 빼면 되겠지. 그러면 이제 가로 정리를 좀 해보자. 가로부터 3x-2 곱하기 2야. 곱하기 2는 괄호 밖에 있을 때는 분배 법칙 6x-4. 괄호 앞에 마이너스 있지? 분배, 분배. 마이너스 4 더하기 x. 정리하면 6x 더하기 x, 7x 빼기 8 되겠지? 가로가 7x 빼기 8이야. 세로는 3x 마이너스 2지? 그러면 가로 7x 빼기 8 더하기 세로 3x 마이너스 2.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2. 그럼 이제 정리. 동류항부터 계산하면 10x 마이너스 10 곱하기 2. 따라서 20x 마이너스 20. 답은 4번.
15번 한번 같이 볼게요. 15번 중요하니까. 이 등식이 x에 관한 항등식이래. 이 얘기가 뭐지? 항등식의 정의, x에 어떤 수를 넣어도 모든 수에 대해서, 모든 수 x에 대해서 항상 등식이 참이다. 아무거나 다 넣어도 된다. 쉽게 말하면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 수나 다 대입을 해도 참이 된다. 그럴 때 이 항등식은 우선 x에 관한 항등식은 x로 정리를 해봐야 돼. X를 문자로 본다는 거고 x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 그러면 여기 좌변은 a-3x 더하기 10은 우변이 x가 괄호 안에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걸 풀어줄게. 그럼 2x 더하기 2b 더하기 x. 동류항끼리 묶을 거야. x들이 있는 것들. 여기 x 보이지? 여기 x, 여기 x 보이지? X들은 다 좌변으로 넘겨주자. 우선은 여기는 풀지 않은 이유가 a-3은 x의 계수야. X 앞에 곱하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풀지 않고 이대로 써줘. 그럼 2x 넘어가서 마이너스 2x, 얘 넘어가서 마이너스 x는 2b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지? 요 플러스 10은 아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일단 여기까지 풀었지. 그러면 우변만 정리를 좀 할게. 좌변은 a-3x 더하기 10은 우변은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3x 더하기 2b지. 이게 항등식이면 어때? 좌변이랑 우변의 식이 항상 같아야 되겠지. 같으려면 뭐가 같아야 되지? 좌변과 우변의 동류항의 계수가 같아야 되겠지. 그럼 x의 계수 얼마야? X의 계수 좌변은 a-3이지 우변은 3이지. 이 둘이 같아야 돼. A 빼기 3이 3이래. 그럼 a는 얼마? A는 6. 상수항도 같아야 되겠지. 좌변의 상수항은 10이지. 우변의 상수항은 2b. 이 둘이 같아야 되겠지. 그럼 b는 얼마야? B는 5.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얼마? 6 더하기 5를 해서 11이 된다. 그래서 항등식이 나오잖아. X에 대한 항등식. 그러면 x들이 있는 애들끼리 묶어줘야 돼. X끼리 묶어주고 x가 없으면 없는 애들끼리 묶어주고, 그리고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이 항상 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좌변과 우변의 동류항의 계수가 같아야 된다. 그 사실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돼.